지금 우리가 센서 리스트를 보여줄 어댑터를 구성을 하고 있고요. 지금 여기에 센서 리스트 어댑터라고 하는 생성자를 통해서 자, 뭔가를 받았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그래서 여기 보면 리스트에 센서라고 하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죠. array 어댑터에 센서라고 하는 객체들을 담아두겠다라고 하는 걸 넣기 때문에 생성자 자체도 이렇게 자동으로 생성이 됐습니다. 자, 슈퍼 밑에다가요. 자, 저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뭔가 처리를 할 수 있도록 자, 여기에 변수를 선언해 두고 그걸 가지고 한번 처리를 해보죠. 자, 여기다가 자, context 객체를 일단 담아둘 수 있도록 변수를 하나 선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자, 리스트 타입으로 해서 센서들을 담고 있는 리스트 객체를 자, object라고 하는 걸로 한번 받아볼게요. 자, object로 해도 되고요. 그냥 items라고 하는 걸로 하면 우리가 더 익숙하죠. 그죠? 리스트 만들었을 때, list view 만들었을 때, 그리고 list view를 위한 어댑터를 만들었을 때 사용하던 변수 이름이 되네요. 자, 그럼 여기에 this 점 context라고 하는 거를 context로 할당을 하고요. this. 뭐라고 할까요? items라고 하는 거를 object로 할당을 합니다. 자, 여기 파라미터 이름이 object니까 object로 변수 선언을 해서 그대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변경을 해도 됩니다. 자, 책에는 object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뭐 여기에 object라고 하는 게 있으니까 사실 이게 그 상위 클래스에다가 데이터를 넣고 관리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굳이 여기다가 다시 선언을 하지 않아도 돼요. 예, 근데 우리가 좀 명시적으로 보기 위해서 자, 여기다가 이렇게 같이 표시를 했습니다. 자, 어쨌든 같이 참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약간 비효율적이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뭔가를 파악하는 데는 더 쉬울 수 있죠. 자, 여기에 public void, 아, void가 아니라 integer get count라고 하면 개수를 알려주도록 되어 있죠. 그죠? 개수를 알려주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것도 사실 우리가 이거를 선언을 안 하더라도 일단 array adapter라고 하는 게 get count를 통해서 여기 넣어준 그 객체의 개수라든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처리를 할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도 부수적으로 더 해주는 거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일단은 한번 해봅니다. return이라고 하고요. 만약에 여기에 있는 items가 null이 아니면, 그죠? items라고 하는 게 null이냐라고 하는 걸 체크를 해서 자, 물음표 하면 만약에 null이냐 이걸 얘기를 하는 거죠. null이 아니냐, 여기서 null이 아니냐죠. 그러면 null이 아니면 items 점 size라고 하는 걸 리턴해주고 만약에 null이면 영을 리턴해주라. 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냥 사이즈라고 할 수 있는데 얘가 null일 수가 있죠. 우리가 할당을 했으니까. 자, 이렇게 한번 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public long이라고 하고 get item 아이디라고 해서 자, 요거를 자, 재정의를 할 수도 있습니다. return position 이라고 한번 해보죠. 자, 이것도 사실 뭐 굳이 정의를 안 해도 됩니다. get item 같은 경우에도 비슷하겠죠? get item도 상위 클래스에 정의된 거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사실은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getView만 재정의해서 우리가 사용을 해도 돼요. 기본적으로는. 자, 그럼 여기다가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generate, override method 그렇게 해서 getView라고 하는 거 선택을 해서 OK 눌러봅니다. 자, getView를 재정의하겠다라고 하는 형태가 되고요. 자, 여기에 새로운 코드를 입력을 해봅니다. 자, 우리가 이거 여기다가 어떻게 넣을 거냐? 우리가 이 어댑터를 통해서 자, 뭔가를 넣겠다라고 하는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자, 그렇게 되면 자, 센서 정보를 가지고 자, 우리가 어떤 레이아웃하고 매핑을 해서 보여주는 그런 형태로 구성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레이아웃을 하나 만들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레이아웃을 하나 만들고 그 레이아웃을 우리가 센서 아이템이라고 하는 걸 하나 만들 수도 있고요. 책에서는 list item으로 만들었죠. 그러니까 어쨌든 어떤 이름을 만들던 자, 레이, 엑스엠엘 레이아웃을 하나 만들고 그거를 각각의 아이템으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자, 그거를 한번 여기다가 넣어 볼게요. 자, 이것도 base adapter를 상속해서 구성해도 되고요. 자, 지금 array adapter면 이런 정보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좀 더 쉽게 구성할 수 있는데 우리는 일부러 이렇게 웬만큼은 비슷하게 집어넣어 봅니다. 자, 만약에 convert, convert view 처리를 한번 해보죠. 재활용할 수 있는 view죠. 자, 이게 만약에 null이라고 하면 자, 그러면 view라고 하는 걸 새로 만들어줘야 되겠죠. 자, 새로 만들어주는 방법. 자, 요거를 한번 해봅니다. 일단 inflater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자, layout inflater라고 하는 거를 inflater라고 하는 변수로 만들고 그 다음에 자, layout inflater 점 from으로 해서 만들어도 되고요. 자, 우리 기존에 하던 것처럼 자, context 점 get system service로 해서 만들어도 됩니다. 자, layout inflater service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inflater를 하나 참조할 수 있으면 여기에 inflate라고 해서 자, 여기에 r layout 우리 뭐로 할까요? sensor item이라고 하는 걸 하나 만들어 봅니다. 자, 책에는 list item이라고 된 걸 얘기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뒤에 null이라고 하는 걸 붙여주면, 자, 이거 나중에 우리가 이걸 만들어 줄 텐데요. 그렇게 되면, 자, view 객체를 하나 이 레이아웃을 이용해서 만들어 주게 됩니다. 별도의 클래스 없이, 자, 자바 소스 없이 만드는 방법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else라고 해서요. 이 view라고 하는 거를 그대로 이 convert view를 이용해서 자, 여기에 할당할 수 있겠죠.
자, 그대로 그냥 할당하면 됩니다. 이렇게. 자, 캐스팅을 할 필요가 없죠. 똑같이 view 타입이니까요. 자, 근데 뭐 우리가 기존에 하던 패턴대로 해서 그냥 view를 캐스팅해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그 캐스팅할 필요는 별로 없습니다. 자, 마지막에 view를 return을 해주면 되는데 이 view를 return 해주기 전에 이제 우리가 데이터를 집어넣어 줘야 되겠죠. 자, 센서라고 하는 객체를 참조를 해봅니다. 이거는 items 점 get이라고 해서 자, 포지션 값을 넣어주면 현재 센서가 나오겠죠. 그래서 현재 센서가 나오면 자, 그 각각의 정보를 가지고 자, 우리가 화면에다 뿌려줘야 되는데 각각의 list view의 아이템으로 센서 아이템을 만들어줘야 되겠죠. 그러면 그쪽에 있는 그 안에 표시된 또는 추가된 text view나 이런 걸 이용해서 우리가 표시를 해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XML 레이아웃 하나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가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New Layout Resource File, 그 다음에 sensor item 점 엑스엠엘이라고 만듭니다. 자, 여기에 linear layout vertical로 되어 있죠? 자, 여기다가 우리 텍스트 세 개를 추가를 해서 보여주도록 할 겁니다. 자, 여기에 text view 하나 추가하고요. 그 다음에 두 개 추가하고요. 그 다음에 세 개 추가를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거에는 자, 센서 이름을 한번 표시를 해볼 겁니다. 여기다가 자, 센서 이름, 자, 센서 이름 이 글자만 그냥 일단 넣어볼게요. 자, sensor name 이렇게 넣고요. 자, 두 번째 거에는 자, 센서를 만든 회사가 됩니다. sensor vendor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거에는 자, 센서 버전 이렇게 해봅니다. 각각의 아이디가 view text view, text view 투, text view 쓰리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센서 아이템을 아주 간단하게 만들고요. 자, 이쪽으로 다시 돌아와서 보면 어댑터 안에서 그 각각의 text view에다가 설정을 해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각각의 text view를 여기서 바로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view라고 하는 게 인플레이션을 통해서 메모리에 받다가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이 view라고 하는 게 뭐 실제로는 레이아웃이 되죠. linear layout이 됩니다. 그래서 view 점 find view by id라고 해서 그 안에 들어가 있는 view 객체들을 찾을 수 있어요. r 점 아이디 점 text view라고 하면 첫 번째 text view가 되겠죠. 자, 그거를 text view, text view로 해봅니다. 자, 책에서는 각각의 아이디를 다르게 지정을 했는데요. 그건 뭐 아이디는 여러분이 어떻게 지정하느냐에 따라서 자, 이름이 아이디가 달라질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세 번째를 자, 이, 삼 이렇게 찾아주고요. 변수에 이, 삼으로 할당을 해줍니다. 자, 첫 번째 text view에다가 우리가 뭘 한다 그랬어요? 센서의 이름을 할당을 한다 그랬죠? 그러면 센서의 이름은 자, string이라고 해서 sensor name이라고 하는 거를 참조할 수 있는데 이거는 센서 객체의 get name으로 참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센서, 우리가 두 번째가 vendor가 되겠죠? 자, vendor라고 하는 거 sensor 점 get vendor, 자, 이렇게 참조할 수 있고요. 자, string이라고 해서 integer인가요? integer sensor 버전이라고 하는 걸 참조할 수 있고요. 이거는 sensor 점 get version이라고 하는 method를 호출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자, 첫 번째 text view에다가 set text라고 하고 sensor name 할당하면 되고요. 자, 센서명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그 다음에 sensor name을 붙여줍니다. 자, 두 번째 text view에다가 set text라고 해서 자, 제조사가 되겠죠. vendor라고 하면 제조사 또는 판매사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텐데요. 자, sensor vendor 이렇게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text view 쓰리 점 set text라고 해서 이번에는 버전이 되겠죠. 이 센서의 버전이 정보가 좀 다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센서 버전이라고 하는 것도 같이 한번 표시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우리가 어댑터라고 하는 거를 완성을 한 게 돼요. 이 getView가 조금 복잡하죠? 근데 어쨌든 우리가 그 위에 이 array adapter를 상속을 하게 되면 나머지 getCount나 이런 것들을 굳이 우리가 다 재정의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얘기한 것처럼 일부러 데이터를 변수로 선언을 해서 거기 할당을 해놓고 그 다음에 거기에 보여주는 걸로 한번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이제 자, 이 array adapter라고 하는 걸 만들었으니까, 어댑터를 만들었으니까 할당해 줄 수가 있겠죠. 여기에 자, 어댑터라고 하는 거는 new sensor list adapter라고 해서 하나 객체를 만들어 줍니다. this 넘겨주고요. r layout. 자, sensor item이라고 하는 거를 넘겨줍니다. 자, 이것도 사실 array adapter에 넘겨주면 array adapter가 알아서 내부에서 처리를 해요. 근데 우리가 예, 별도로 또 인플레이션을 통해서 자, 참조를 하는 과정, 자, 메모리 객체화를 하고 그 안에 들어가 있는 text view를 참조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자, set list adapter라고 해서 여기다가 어댑터 객체를 넣어줍니다. set adapter가 아니라 set list adapter로 이렇게 넣어주니까 예, 그 activity에 포함된 list view에 이 어댑터가 설정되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했다라고 하면 일단 화면에 보이는지 우리가 한번 확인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 에뮬레이터로 한번 실행을 해봅니다. 자, 근데 여러분은 실제 단말로 해보시는 게 필요할 거예요. 에뮬레이터로 하면 센서 정보가 제대로 들어가 있지 않을 수 있겠죠. 그래서 가상의 센서 정보를 가지고 테스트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있긴 한데요. 실제로는 요즘에 이제 안드로이드 단말을 워낙 많이 갖고 있으니까 에뮬레이터보다는 되도록 실제 단말로 해서 실제 단말에 있는 센서 정보를 확인하기를 권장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같이 확인하지는 못하지만 여러분은 이제 실제 단말로 해서 확인을 하시면 되겠죠.
물론 이제 여기서도 실제 단말 띄워서 할 수는 있는데요. 뭐 충분히 여러분이 하실 수 있으니까 네, 여기서는 그냥 에뮬레이터로 해서 자, 이런 모양이 뜬다라고 하는 거, 뭐 이런 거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여기 실행을 해보니까 에러가 보이네요. 그래서 자, 여기에 보면 자, 에러 메시지가 보이는데 에러 메시지를 보고 우리가 그거를 먼저 해결을 하면 예, 다시 띄울 수가 있겠죠. 자, 이 에러 정보는 지금 엑스엠엘 레이아웃, 자, 메인 쪽에 엑스엠엘 레이아웃에 list view가 들어가 있지 않다는 에러 메시지예요. 자, 우리가 list activity라고 하는 걸 했지만 main 엑스엠엘, 자, main activity 엑스엠엘에 해당하는 activity main 점 엑스엠엘에다가 list view를 넣어달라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거죠. 자, 뭐 list activity를 사용하는 장점이 별로 없죠. 네, 여러분이 어, 예전에 했던 list view를 main activity에 추가하는 그런 방법으로 그냥 하셔도 됩니다. 근데 뭐 어쨌든 뭐 최대한 줄여서 하려고 그러면 우리가 했던 것보다 좀 더 줄일 수는 있어요. 자, 이거를 linear layout이라고 하는 걸로 이렇게 선택을 해서 자, main activity의 엑스엠엘 레이아웃인 activity main 점 엑스엠엘을 좀 수정을 해봅니다. 자, 오리엔테이션 한번 해볼까요? 오리엔테이션이라고 하는 거를 vertical로 집어넣고요. 여기다가 별도의 text view 말고요. 그냥 list view 바로 추가를 해봅니다. 자, list view 바로 추가를 하고요. 자, 여기에 자, 텍스트는 필요가 없죠. 여기에 오리엔테이션, 어, 오리엔테이션도 위에 추가를 했으니까 이 list view라고 하는 거를 화면을 꽉 차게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자, match parent, match parent 이렇게 하면 되고요. text view는 필요가 없습니다. 자, list view가 일단 뭘 가져야 되냐면 아이디를 가져야 되는데요. 그 아이디가 좀 독특하죠. at android 땡땡 id slash list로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까 list activity 안에 list view가 들어가 있는 거를 이 아이디를 이용해서 찾게 돼요. 근데 뭐 사실 list activity를 쓰지 않고 일반 activity를 쓰면서 list view의 아이디를 주고 main source에서 아이디를 가지고 list view를 객체를 찾은 다음에 어댑터를 설정하는 것과 뭐 별반 차이가 없죠. 그래서 코드를 줄이는 의미가 일부 있긴 하지만 사실상 여러분이 예전에 배웠던 list view 그 형태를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훨씬 일관성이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list view의 구조를 까먹지 않고 계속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실행을 해서 정상적으로 실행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봅니다. 자, 에뮬레이터 쪽으로 실행을 해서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이네요. 어, 에뮬레이터인데도 여기 자, 센서가 보여요. 그죠? 자, 센서가 보이고 이 센서 정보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잠깐 쉬었다가 우리가 이 각각의 센서 중에 하나를 선택했을 때 센서의 값이 어떻게 떨어지는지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은 어쨌든 실제 단말로 한번 실행을 해보시라고 그랬죠. 자, 조금 있다가 이어서 하겠습니다.